오픈AI가 차세대 챗GPT 모델 GPT-5를 공식 출시했습니다. iOS 앱에서는 이미 업데이트가 시작됐지만 일부 안드로이드 기기에는 여전히 이전 모델이 구동되고 있습니다. 이번 GPT-5는 단순한 성능 향상을 넘어 사용자 경험 전반을 바꾸는 변화가 포함됐습니다. 오픈AI의 최고 운영 책임자 브래드 라이트캡은 미국 빅테크놀로지와의 인터뷰에서 GPT-5의 핵심 변화를 설명했습니다. 그동안 챗GPT에서는 질문 유형에 따라 기본 모드나 추론 모드를 수동으로 선택해야 했지만 이제 GPT-5는 사용자가 입력을 하면 스스로 어떤 방식이 최적일지 판단해 실행합니다. 라이트캡 CEO는 빠르고 정확한 답변을 동시에 제공하는 것이 이번 업그레이드의 핵심이라고 밝혔습니다. GPT-5는 모든 학술 평가에서 이전 모델보다 높은 점수를 기록했으며 특히 의료 추론 분야에서의 성능을 집중적으로 끌어올렸습니다. 그는 충분히 생각할 시간을 주면 기존 어떤 모델보다도 월등한 답변을 낸다며 지능 향상보다 추론 시간이 더 중요한 지표라고 강조했습니다. 다만 일반 사용자들이 이러한 구조적 사고나 문제 해결 능력 향상, 툴 활용 능력 같은 내부 변화를 바로 체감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하지만 오픈AI 측은 모든 영역에서 GPT-5가 전작 대비 확실한 개선을 이뤘다고 자신하고 있습니다. 현재 GPT-5는 iOS 앱스토어에서 업데이트할 수 있으며 안드로이드 버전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다운로드 가능합니다. 다만 AI 기반 앱을 디지털 비서로 쓰려면 알람이나 타이머 설정 같은 기능은 기존 비서 앱을 사용하거나 직접 입력해야 합니다. 그럼에도 더 깊이 있고 정확한 답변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이용자들이 시리나 구글 어시스턴트를 대신해 AI를 선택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성능과 편의성을 동시에 갖춘 GPT-5, 앞으로 스마트폰 속 디지털 비서의 표준을 바꿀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